자, 60번을 보면 y는 fx, gx가 1, k에서 만나니까 f1은 k고 그 점 지나는 거지. 그 다음에 g1은 k다 이렇게 될 거고, 이 점에서의 접선은 서로 수직이다 라고 하니까 f'의 1과 g'의 1이 곱해서 마이너스 1이다. 요까지 쓰는 아이디어는 이제 앞에서 풀 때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얘 위의 점 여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다. 그 말은 기울기가 0이란 얘기지? 그럼 제 미분하면 곱미분이니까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속미분까지 이렇게 돼야 되겠지. 자, 여기에다가 이제 x에 1을 집어넣는 거지. 그러면 f'1 g1의 제곱 더하기 f1 2g1 g'1 한 게 0이 된다, 이런 소린 거고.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공통인 게 어떤 게 있을까? 자, 공통인 걸 한번, 일단 f1은 k고 여기 k, 그럼 k제곱 f'1 더하기 얘도 k야. 그럼 2k제곱 g'1은 0이고, 좀 k제곱, k가 0이 아니겠지? 여기 써있지. 그러니까 k제곱으로 나누면 f'1 더하기 2g'1은 0이다 이렇게 돼. 단순하게 생각해. f'1과 g'1이 포함된 식이고 여기도 얘네들을 연립하게 되겠지. 자, 그러면 f'1을 마이너스 2g'1이라 하고 여기에다 대입을 할 거야. 그럼 얘는 마이너스 2g'1의 제곱이 되고 얘가 마이너스 1이 되지. 그럼 플러스가 되고 g'1은 2분의 1의 루트니까 2분의 루트 2거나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되지. 그럴 때 f'1은 자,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루트 2분의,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얘가 2분의 루트 2분의 1이니까 역수 취해야 되겠지. 마이너스 붙여서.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루트 2거나 루트 2거나 이렇게 되거든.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f'1이 더 크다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어떤 케이스냐면 f'1이 더 크니까 얘 음양 안 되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지. 자, 그래서 f'1 빼기 g'1 하면 여기서 얘를 빼주면 되는 그런 문제가 된다.
61번을 보면 얘 위에 점 1,3에서의 접선을 L이라고 하고 바로바로 구할까? 제 미분하면 뭐가 되냐면 3x제곱 더하기 4x 빼기 5인데 x에다 1을 집어넣으면 9에서 5 빼면 7에서 5 빼면 2가 되지. 그럼 기울기가 2가 되니까 L은 뭐냐면 y는 2x 더하기 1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P를 지나고 L의 수직이다 라면 기울기가 얼마냐면 얘가 2였으니까 얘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M은. 그럼 M은 뭐가 돼? Y는 마이너스 2분의 1x에 1 넣으면 3 나와야 되거든. 그럼 더하기 2분의 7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지. 둘러싸인 부분 넓이 구하면 되고, 62번 접하고 기울기가 4. 그럼 기울기가 4니까 y'이 2x 더하기 6인데 너가 4가 되는 접점은 마이너스 1인 거지. 접점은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6 더하기 11 하면 마이너스 1,6이거든. 그러면 기울기가 4니까 y는 4x 마이너스 1 넣어서 6 나와야 되니까 더하기 10 이렇게. 이거랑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할 수 있을 거고, 63번 얘 위에 점 2, k 집어넣어 볼까? 2 더하기 a는 k다라는 관계식을 하나 찾았고, 여기서의 접선이니까 제 기울기 하면 뭐가 되냐면 x가 돼. 여기에 2 넣으면 기울기가 2야. 그 다음에 2, k를 지나 이렇게 됐거든. Y는 2x에 2 넣어서 2 더하기 k가 돼야 되니까 k 빼기 2가 돼야지. 자, 얘 접선 하면 아까 얘가 됐고, 그러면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돼서, 자, k가 4보다 작아. 이거 x절편이 얼마냐면 y절편은 k-2거든. Y절편은 k-2고 그 다음에 x절편은 어떻게 돼? 자, 볼게. 자, 2 넣어서 기울기가 2, 그 다음에 2, k지. 왜 2 더하기 k는 어디서 나왔지? 2, k. 그럼 2 넣어서 여기가 이렇게 돼야지. 그리고 k가 4보다 작으니까 y절편은 음수가 될 거고, 그 다음에 x절편은 2분의 4-k지.
y 0 넣었을 때 값, k가 4보다 크니까 플러스가 돼서 이렇게 그려질 거야. 그러면 x절편하면 2분의 4-k, 그 다음 y절편이 얘니까 길이는 k-4가 아니라 4-k 곱하기 2분의 1 한 게 넓이인데 걔가 9야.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 4-k의 제곱이고 얘가 4 곱하면 36이 되니까 4-k가 6 또는 마이너스 6이고 k는 마이너스 2거나 10이거나인데 k가 4보다 크니까 k는 4보다 작으니까 k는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고 그때 a는 얘가 마이너스 2니까 a는 마이너스 4 이렇게 구하면 되겠지. 자, 다음에 64번 여기서 여기에 두 개의 접선을 그을 때 두 접선이 y축과 만나는 요건 안 해도 되겠다. 그치? 외부의 한 점에서 했던 거 아까. 자, 그 다음에 65번을 보면 정사각형 ABCD의 꼭지점 AC 이렇게 돼 있고 64번까지만 짧아도 잠깐 자를게.